사랑의 하나님, 무슨 일에서든 하나님의 때가 있음을 믿습니다. 무슨 일에서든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믿습니다. 조급해하지 말게 하소서. 당황해하지 말게 하소서. 불안해하지 말게 하소서. 하나님 다스리시니, 하나님 의로우시니, 하나님 자비하시니, 하나님 성실하시니, 저희 시간과는 달라 오래 걸리더라도, 저희 생각과는 달라 더뎌 보이더라도 되어갈 일은 되어가리라 믿게 하소서. 이뤄질 일은 이뤄지리라 믿게 하소서. 저희 눈이 기준이 되게는 하지 마소서. 저희 귀가 기준이 되게는 하지 마소서. 저희 뜻이 기준이 되게는 하지 마소서. 당장에는 저희 보기에 거슬려도, 당장에는 저희 듣기에 불편해도, 당장에는 저희 뜻과는 부딪혀도, 저희가 부족하고 불완전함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뜻을 물으며 맞추게 하소서. 선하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살게 하시는 하나님, 되게 하시는 하나님, 기도하면서 믿는 대로 살게 하소서. 인내하면서 믿는 대로 살게 하소서. 기대하면서 믿는 대로 살게 하소서. 때가 되면 보게 될 터이니, 때가 되면 알게 될 터이니, 오늘도 차분히 할 일을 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